피망 이렇게 농사진 거예요. 피망이 농사가 잘 돼서 뭐 할까 생각했더니 고추잡채가 딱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고추잡채 한번 해볼게요. 야채 이렇게 준비하고요. 고기는 마트에서 잡채용 고기 샀습니다. 밑간 할게요. 마늘 한 큰술 하고요. 굴소스 한 큰술, 전분 한 큰술 정도, 소금 후추 약간 한 두 꼬집 정도 넣을게요. 야채 다듬을게요. 속 씨는 빼고요. 이렇게 잘 달궈진 팬에 기름 넉넉히 넣고요. 고기 먼저 볶을게요. 고기를 다 익어서 그릇에다 다 익은 거는 여기다 잠깐 덜어 놓고요. 여기다가 기름 두르고 간장 두 큰술, 좀 죽으면은 이제 아까 고기 볶아놓은 거 같이 넣고 볶을게요. 알룰로스 한 스푼 넣고 같이 볶을게요. 다 볶아진 고추잡채 꽃빵이랑 같이 먹으면은 맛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